최첨단 스마트 도어락을 찾고 계신가요? 게이트맨 GP-500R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으로 집안의 안전과 편리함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푸시풀 방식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터치식 키패드와 카드키, 블루투스 스마트폰 연동으로 다양한 출입 방법을 제공합니다. 화재경보, 허수기능, 침입 파손경보 등 안전기능이 탁월하며 생활방수와 백라이트, 알림 소리 등 사용자 편의성도 뛰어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슬림하고 깔끔한 디자인은 어디에나 잘 어울리며 사용자들은 디자인이 세련되고 사용이 편리하다, 친절한 고객 서비스와 함께 만족스럽다는 긍정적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집안의 보안을 한층 업그레이드하는 이 스마트 도어락으로 안심하고 생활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